안녕하세요. 저는 예린입니다. 저는 대한민국 경기도 출신이고요. 유튜브 하고 있고요. 뭐 아시겠지만 트랜스젠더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가수로 활동하는 마샬이고요. 캘리포니아에서 태어나고 자랐고요. 한국에 산 지 6년쯤 됐어요. 저는 일단 게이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유튜버 제이립스이고요. 저는 92년생 간호사로 일을 하고 있고 남자도 여자도 아닌 젠더 퀴어이자 여자를 좋아하는 womansexual입니다.
안녕하세요. 호주에서 온 토니라고 합니다. 92년생이고 지금은 한국어학 연수생이에요. 시스젠더 게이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유튜버 하슨이라고 합니다. 저는 대한민국 출생이고 27살이고 레즈비언이에요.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. 여기 제 하트를 받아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미국에서 온 존입니다. 33살이고 게이입니다. Hi, I'm John. I'm from the US. I'm 32 and I'm gay.
저는 퀴어 유튜버 조송입니다. 나이는 23살이고요. 직업은 유튜버하는 백수입니다. 그리고 현재 여자친구를 사귀고 있는 bi입니다. 반갑습니다.